어떻게 하다가 두 개를 매수를 하시게 됐어요?
아, 인천에는 제가 계속 거주를 했고요.
네.
신림동에는 그 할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잠시 매입을 했었는데 이 사정이 또 달라져가지고 그냥 집이 공으로 남게 되니까 거기서 임대를 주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laughs> 상황이 됐어요.
<laughs> 2주택자세요, 시청자님은.
아, 네.
그런데 시청자님께서는 별로 다주택에 대한 걱정을 안 해도 되는 2주택자세요.
아, 그렇죠. 네.
간단합니다. 세금에 대한 문제거든요, 사실은.
네. 아, 네네.
다주택자분들이.
네.
그런데 다주택자로서 세금을 내려면 뭐 남는 게 있어야 세금을 낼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세금 안 낸다는 걸 좋아할 게 아니라 아, 물건 잘못 샀네 생각을 하시는 게 맞는 거죠.
아, 네.
그러면 부평권을 먼저 볼게요.
네.
부평에 가지고 계신 오피스텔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36평 방 4칸짜리예요.
방 4개짜리예요? 꽤나 큰 거네요.
네.
부평 시장역 쪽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좀 40평대로 분양. 네네, 맞아요.
예. 그런데 아마도 아시다시피 인천, 부평, 부천 요쪽 동네들이 가격 라인이 굉장히 저렴한 라인이거든요.
네. 네.
아파트들 역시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옆에 있는 오피스텔들이 힘을 별로 못 써요.
네.
오피스텔들은 아파트에 어떻게 보면 대체제이자 열등제 같은 성격인데 아파트 값이 힘을 못 쓰는데 오피스텔이나 다세대나 이런 형태 물건들이 힘을 쓰기가 힘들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물건들이 서울 외곽이나 수도권에서 매수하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은 물건들이에요. 근데
혹시나 그 주변에 지금 11번가 뭐 개발 산업이 진행 중이라 11번, 부평 11번가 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예. 무슨 개발이요? 네. 제가 여태까지 웬만한 개발 계획은 다 얘기를 들어보고서 상담을 하는데 아무한테도 들어본 적도 없는 개발 계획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동네 사람들의 호재란 얘기예요.
아, 지금,
그 정도는.
아, 그렇구나. 네네.
큰 이슈 될 것도 없는 문제고요. 그거랑은 별도로 지금껏 그럼 가격이 많이 올랐느냐를 한번 따져볼까요? 매수하시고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그냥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안 올랐죠.
네.
언제 매수를 하셨어요?
이게 17년도에 지어진 거거든요.
17년도부터 지금까지 좋은 시점을 맞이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그대로야. 그러면 앞으로도 비슷하게 흘러갈 거란 얘기예요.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부평 물건은 거주로 저렴하게 그냥 살기에는 괜찮을 수가 있어도 남들에 비해서 끌고 가면 끌고 갈수록 계속 뒤처질 수밖에 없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네.
가격이 떨어진다는 말씀인가요?
떨어지는 개념이 아니에요. 자본주의는 가격이 떨어지면 안 돼요.
네. 네네.
앵간한 물건은 가격은 다 올라간다고요.
아, 네네.
그런데 문제는 남들 5억짜리가 10억 갈 때 내 거는 3억짜리가 3억 5천 가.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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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갭은 계속 벌어지나 보니까 나는 뒤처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문제를 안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가격이 올랐을지언정 이런 물건들을 살고 계셨던 분들의 심정은 어떠냐면 내 물건은 하나도 안 올랐어라고 얘기를 해버려요.
음. 네. 음.
저한테 와가지고.
그쵸. 네.
그래서 저는 얘를 만약에 거주를 하신다면 거주로 선택하는 걸 누가 뭐라고 합니까?
네.
아무도 뭐라 안 한단 말이죠.
네네.
본인께서 그냥 만족하시면서 거주를 하신다면 투자는 별도로 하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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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를 어떤 식으로 할지는 개인적인 상황과 가지고 있는 자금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거든요.
네.
얘는 개별적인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고요.
아, 네. 네.
얘만 가지고 기대하는 건 절대로 안 맞다. 이게 첫 번째예요.
네네. 네네.
그리고 두 번째, 신대방 물건이라고 하셨죠?
네네.
사실은 신대방도 성격은 비슷하거든요. 물건 성격이. 저기 난곡사거리 가기 전이라고 하셨으면 저 신대방역에서 쭉 내려오는 그쪽 길일 텐데,
네. 네.
이쪽 길이 이제 애매한 동네 중에 하나거든요. 뭐가 애매하냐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도로 상태를 보면 도로가 사각으로 잘 짜여져 있어요.
그쵸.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법적으로 재개발 추진하기에는 애매해.
음.
재개발로 추진하기 애매한 데들에서 보통 뭐가 들어가냐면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지주택으로 우리끼리 짓자라고 하던가 아니면 다세대로 전부 다 쪼개지던가.
네. 네.
그런데 요 동네는 후자예요. 다세대로 다 쪼개져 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전형적인 저밀도 주거지이면서 앞으로도 개발 행위를 새롭게 하기에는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동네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또 전세가는 무지하게 저렴해지고 있죠.
그래서 이쪽은 빌라다 보니까 더더군다나 그 빌라는 오래될수록 가격이 다른 데 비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떨어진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렴해진다기보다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더 빨리 정리해야 빨리 파는 게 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시청자님 말씀하시는 게 맞아요. 빌라여서 근데 빨리 정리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거주하시는 물건을 빨리 팔면 어디 가서 거주를 해요?
아, 네네.
그러니까 얘는 그냥 정리하면서 거주는 그냥 냅두셔도 돼요.
음, 이, 네,
저는 오히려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왜냐? 얘 냅두면 이 위에다가 다주택을 추가로 몇 개를 하더라도 얘 팔 때, 거주하시는 거 팔 때 양도세 걱정 안 해도 돼요.
음, 네, 네,
남은 게 별로 없으니까.
음, 음,
중과세 70%, 3주택 이상자 돼서 70%를 낸다? 과표가 제로면 돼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투자하기에 좋은 여건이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뭘 팔고 뭐가 세금 덜 내고 이게 중요할 게 아니라 팔고 나서 대안 마련을 어떤 방향으로 할까.
네. 네. 아, 네.
요게 가장 중요하실 것 같아요.
그걸 빨리 정리하고 그걸 다른 데 투자를 하라.
네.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시장에서는 이렇게 전세나 월세 끼고 있는 물건들이 거래가 다세대들 같은 경우 쉽게는 안 돼요.
그래서 되게 힘들어요. 네.
그래서 방법은 딱 하나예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내가 급하게 정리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면 싸게 파는 방법밖에 없고요.
어떻게. 네. 네. 네.
제값 받고 팔고 싶으면 분위기 좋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음. 근데 그쪽은 분위기가 좋아지기가 쉽지 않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예. 아니요.
그죠?
그것과는 별도예요.
아.
분위기가 좋은 시기에는 어떤 형태의 물건이든지 거래가 폭증해요.
네. 네.
다세대 거래 건수가 되게 적을 것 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간혹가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네네.
다세대는 한 번 사면 다시 못 팔어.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여태까지 10년 동안 실거래 신고된 다세대 거래 건수가 90만 건이 넘어가요.
네.
서울에서만.
음. 그
그러니까 실제로 아파트 회전율하고도 뭐 완전히 비슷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회전이 꽤 됐었다는 얘기예요. 상품 특성상.
음.
가액대가 작기 때문에.
음.
근데 지금은 이런 작은 물건 갖고 있어도 다 주택수에 포함을 시켜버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분위기가 좀 좋아질 때까지 기다리면 제값 받고 파는 방향을 선택을 하시는 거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500이나 1000 정도 싸게 정리를 하시면서 다른 대안 찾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근데 어차피 임대의 입자가 아니 저기 세입자가 이제 또 더 거주하겠다 막 이렇게 될 경우에는 매매가 힘들어지니까.
네. 네. <laughs> 사실은 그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왜냐면 시청자님께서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물건 내놓는 거거든요.
아. 네.
임자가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는 현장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일단은 가격 협의 가능하다고 얘기하면서 물건을 먼저 내놔 보시죠.
네. 아, 네. 무조건 그렇게.
네, 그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